와우, 니스. 와, 반대쪽으로 가 있어, 내 가방. 뭐 니스 쌀쌀한데요? 근데 날씨는 좋아서 기분이 좋다. 근데 오는데 블랙핑크 아저씨 때문에 잠을 못 잤네. 그냥 이어폰도 안 끼고 블랙핑크 노래를 뒤에서 휴대폰으로 개 크게 틀어놔. 자식. 아, 여기가 니스 공항입니다. 여기서는 가려면 터미널 이잖아요. 터미널 일로 가서 시내버스를 타고 가야 된다고 합니다. 터미널 이에서 터미널 일으로. 우와, 트램을 타고 가야 되는데 이걸 어디서 사야 되는지 모르겠네. I love Nice도 보이고요. 대마초, 대마초 태우는 냄새. 으, 냄새 개구려. Bonjour. Where's the train? Train? Train ticket? Yeah, English. Only cash. Nice Beach?
Okay, so yeah, you you got the machine, you can buy the single ticket or two person.
응. 아, 오케이. 오케이, merci. Merci. 아, 나는 왜 불었으면은 영어로 답해주는 거야. 아, 여기 트램 티켓 사는 데가 있구나. 투 써있는 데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삼 호선인 것 같고 제가 타야 되는 건 이 호선인 것 같습니다. 이 호선으로 티켓 두 장 사서 돌아올 것까지 이동하죠. 삼 유로 정도 되는데 삼 유로? 아, 이 호선 트램을 영어로 바꿔주고요. Buy ticket solo card 되나요? 카드. 저는 이 호선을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좀 크네. 어, 뭐야, 씨. 근데 다 무인으로, 무단으로 타시는 것 같은데? 아니, 다 그냥 공짜로 타는데? 나만 돈 냈어. 괜히, 괜히 탔네. 돈 안 내고 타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이동하겠습니다. 해변으로 바로 가나봐, 트램으로. 너무 예쁠 것 같아. 좀 설레요. 니스 날씨 좋아가지고.
Bonjour, bienvenue à bord sur le réseau Ligne d'Azur. Notre départ est imminent, merci de ne pas bloquer les portes.
여기서 해변까지는 일 킬로미터 정도 또 걸어가야 돼서 부지런히 걸어가겠습니다. 갑자기 지하로 들어가네, 트램이. 지하철처럼. 신기했다. 이따가 여기 와서 똑같이 타면 되고, 공항에서 생각보다 가까워서 좋네요. 스쿼트 안 했더니 엉덩이 근육이 하나도 없어. 나갈 때는 이거 찍지도 않네. 어? 여기 니케가 있네요. 루브르 박물관 갈 필요 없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더 위에 뭐가 올려져 있네요. 뭐가 제 니스 해변 let's go.
이게 날씨 때문인지 그런지 몰라도 마르세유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 들죠? 마르세유는 침울해서 진짜 우울한 느낌, 무서운 느낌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와, 날씨 봐라, 미쳤다. 하, 왜 다 니스 니스 하는지 알겠네. 햇빛 있는 데는 따뜻해요. 햇빛 있는 데는. 근데 진짜 햇볕 있는 데는 따뜻하고 없는 데는 추워요. 근데 날씨가 근데 진짜 좋아서 바다가 엄청 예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다 보러 빨리 가시죠. 이렇게 설렌 적 처음이야. 오랜만이다. 유럽 와서 다시 오랜만에 이렇게 설렘이 느껴지는데요. 말도 벅차서 잘 안 나오죠? Allez allez. 와, 니스 너무 예뻐. 분위기 뭐야? 분위기 미쳤는데? 아, 마르세유랑 차원이 다른데, 마르세유는 약간 무법지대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진짜 휴양지 느낌이 나네요. 너무 좋은데. Bonjour. 어, 인사도 해주시고 얼마나 따뜻해. 어마, 날씨 폼 미쳤다. 날씨 너무 좋다. 와, 한번 해변길을 따라서 쭉 가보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여러분, 니스 바다입니다. 물이 진짜 맑아. 여기는 동해보다 좀 더 맑은 것 같아. 와, 미쳤는데? 와, 이렇게 탁 트인 바다를 본 적 있으신가요? 동해, 부산 가도 이 정도는 아니잖아. 제가 동해 바다를 많이 빨았지만 와, 동해 바다보다 더 멋있는 것 같은데요, 저거? 말이 잘 안 나온다는 말이 딱 맞는 표현일 것 같아요. 진짜 대박이다. 니스 잠깐이지만 오길 잘했다. 반팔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좋다. 날씨 미쳤다. 여기가 한국인분들이 제일 많이 찍으시는 I love 니스. 여기서 보는 풍경이 진짜 멋있어요. 자갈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와, 물이 왜 이렇게 예뻐? 자갈이라 또 다른 소리가 나네. 대박이다. 니스 바다 폼 미쳤다. 굉장하다. 물 색깔 보세요. 이게 뭐 무슨 이유가 있었는데 물 색깔이 이렇게 파란 이유가. 너무 예쁜데요? 근데 이 반짝반짝한 물이 너무 예뻐요.
네, 조약돌이라서 파도 소리가 또 다르게 들리네. 진짜 신기해. 근데 앉아있기가 빡세다. 저쪽에서 인사해주길래 인사했더니 갑자기 대마 한 대 피러 가자고 하네? 바로 거절 때려버렸죠. 친절을 도모한 대마 영업 실패. 제가 십 년 전에 프랑스 왔다가 오랜만에 다시 프랑스 왔다고 했잖아요. 네, 프랑스는 진짜 별로였거든요. 어렸을 때 왜 좋아했을지 모를 정도로 프랑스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았었고, 어제 마르세유에 잤을 때도 역시 프랑스다, 역시 나랑 프랑스는 맞지 않는다 라고 느꼈는데 니스를 오니까 또 마음이 바뀌어버렸어요. <laughs> 역시 저는 바다, 산, 자연충인 것 같아요. 진짜 확실히 니스는 다르다. 근데 확실히 다르죠? 마르세유는 어둡고 침침한 분위기였다면, 새벽에 찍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둡고 침침한 침울한 분위기였다면 여기는 따뜻하고 잔잔한 분위기, 사람들도 잔잔한 분위기, 너무 좋아요. 여기 갑자기 무슨 아쿠아맨이 여기 있어? 아쿠아맨 빵댕이 보실 분. 뭐야, 생각보다 빈약하신데? 확실히 휴양지라서 그런지 다른 관광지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 납니다. 건물들 색깔 봐. 약간 스페인색이기도 하는데 이 정도까지 오니까 또 다른 유럽이랑 또 비슷해졌네요. 네. 와, 햄버거 샐러드가 십오 유로야. 전세계 커피 맛 일 위 마르세유 맛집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이제 파리로 가겠습니다. 파리까지는 열다섯 시간, 버스에서 열다섯 시간을 있어야 되는데요. 좀 빡세긴 하지만 이게 여행이죠. 근데 이것도 비싸게 잡았어요. 십 얼마? 십일만 원인가? 크리스마스랑 가까워지면 성비가 진짜 미쳤으면 미쳐 날, 날뛰고 있어요. 미쳐서. 어? 한국말 없어. 일본말만 있어. 또 열받게. 여기는 가져다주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개꿀이긴 한데 엄청 오래 걸릴 것 같네. 이렇게 가져다 줍니다. 빅미 근데 엄청 작네.
음, 맛있다. 밥을 먹고 마지막 바다를 보러 가는 중입니다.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구나. 그냥 갈까 맥주 한잔 때리고 갈까 고민 중인데 술에 들어가는 돈이 좀 많이 지출이 돼서 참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프랑스 감성의 골목들이 나타났네요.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가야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먹고 가면 아이스크림. 어, 아, 퇴근한다. 철수하네요. 버스 시간까지는 네 시간 넘게 남았는데 그냥 미리 가서 재벌집 아들 그거 보려고 다운받아놓은 거 보겠습니다. 네, 저는 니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터미널 이, 터미널 이 터미널이고요. 여기서 열두 시 정도에 파리 가는 버스가 와서 대기 좀 하다가 버스 타고 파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내일 오후 열두 시 도착이에요. <laughs> 공항에 오니까 좀 마음이 편하네. 공항 물가 살벌하네요. 이게 만 원입니다. 이거 챙 사는데 만 원 들었고. 저는 파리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꺼내기 귀찮아가지고 휴대폰으로 찍고요. 가보자고. 문 열어주세요. 하여튼 프랑스 사람들도 질서 더럽게 안 지켜. 새치기 제왕이야 아주.